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각 일요일 9시 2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월요일만 되면 블랙 먼데이가 이뤄졌는데 오늘 월요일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테더가 상승을 보여주더니 시장이 다시 살아나는가 싶더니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운드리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바닥 구간에서 올라와 줄 때 수익을 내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런데 현재 구간대도 보면요, 하락폭이 계속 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이 잡힐 줄을 몰라요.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원래대로 이 부분에 닿았으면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제가 잡아놓은 지지선이거든요. 그런데 조금 우려의 상황이 갑자기 발생을 합니다. 자, 워싱턴 포스트 기사를 보면요, 미국 국무부 장관이 전 세계에 있는 장성들 800여 명을 미국으로 호출을 합니다. 여기다가 보좌관들까지 합치면 1000명을 미국으로 불렀어요. 야, 이런 일이 유례가 없는 일이 발생을 한 겁니다. 저는 셧다운 같은 거는 어떻게 정치적으로 봉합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최근에 얘기가 나올 때, 지난 월요일부터 얘기가 나왔던 거죠. 3년 전 바이든 때도 나왔었고 봉합이 됐죠. 그리고 8년 전에 트럼프 임기 때도 나왔었어요. 끌고 갔던 정치적으로 봉합이 되는 이슈였어요. 그래서 월요일에 블랙 먼데이가 왔을 때도 그냥 하나의 잔파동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다시 상승 추세가 나오겠지. 그런데 이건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이건 본 적이 없어요. 유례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이 1000명, 이 부분이 굉장히 우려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바운드리스도 볼 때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상단 부분에. 저 역시도 물려있는 코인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하락 추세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제가 지금부터 솔루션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고 월요일 시장이 공포스러울 때는요, 단기 트레이딩 코인을 하나 빠르게 잡으셔야 돼요. 저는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 48% 이상 수익을 가져갔어요. 제가 이 코인 어떻게 잡았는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봉으로 봤을 때 어제 시장에서 갑자기 급락을 했습니다. 상승분을 반납을 하면서. 그리고 어제 새벽 제가 잡아둔 매수 타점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단타로 대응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분봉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이 부근대가 제가 잡아둔 매수 타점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안 드린 이유는요, 볼린저 밴드에 맞고 단기적으로 추세를 돌리는 구간이에요. 트레이더들이 할 수 있는 단기 타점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는 무리수가 있죠. 대응하시기 힘들잖아요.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정확히 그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단기 바닥 시그널이 한 번 나왔어요. 거래량이. 그래서 저는 이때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어요. 제가 잡은 타점과 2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번 거래량을 주면서 확실하게 이평선을 돌려버리죠. 그리고 48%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꺾여서 내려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는 유지가 되고 있죠. 볼린저 밴드의 하단에 맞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겹도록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거예요. 자, 그럼 저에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떻게 문자를 발송했냐면요. 자, 이건 제가 설명드리느라 추가로 쓴 내용이라 지울게요. 자, 제가 이렇게 전달을 드립니다. 휴머니티 프로토콜 급등 임박했습니다. 휴머니티 프로토콜 급등 임박했습니다. 매수가 70원부터 풀매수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전달을 드려요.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린다면 현재 120원에서 전액 매도하세요. 이렇게 매수가까지 친절하게 잡아드립니다. 여러분들 분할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려요. 현재 구간대에서 매수가가 달라졌으니까 바로 매수가 잡아드릴 수가 있겠죠. 100원대 분할 매도하세요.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8시 반에 문자 수신을 하셨던 68분이 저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48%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응을 하셔야 돼요. 물려있는 구간대는요, 다른 코인으로 수익을 내셔서 그 코인으로 물을 타서 빨리 플러스를 만들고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올라오겠지. 월요일날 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 저는 이게 두렵습니다. 월요일날 더 빠질 것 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겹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도 또 급등 코인이 있으면 저는 바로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릴 거예요. 새벽 1시가 됐든 언제가 됐든 급등 코인을 발굴하면 바로 문자를 드릴 겁니다. 예를 들면 바운드리스 얼마부터 매수하세요. 이렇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단기 트레이딩인지 아니면 롱으로 가져가야 되는 건지 문자를 발송을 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급등 코인을 잡으셔야 돼요. 최근 제가 단기 바닥 잡아드렸던 건 뭐였죠? 제로지 받아가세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급등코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번호 010-3476-2536, 010-3476-2536, 저 김부장의 번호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 이런 급등코 바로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휴머니티 프로토콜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현재 구간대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매수 타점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밑바닥에서 잡아서 단기, 오늘 하루 만에 아침에 들어가서 저녁에 48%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급등 코인을 받아가셔야죠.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급등코 필요하신 분들 010-3476-2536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매수 한번 해보시고 수익 나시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전 그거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흐름 대응하실 수 있는 그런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이런 급등코 받아가셔서 계좌 빨리 플러스로 단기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바운드리스 한번 살펴보면요. 계속 하락 흐름을 주고 있죠. 현재 구간대에서 제가 잡은 매수 타점 밑으로 크게 하락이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 구간대 하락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월요일이 어떻게 될지 정말 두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급등 코인 받아가셔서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10분봉으로 보면요. 우려되는 상황은 120선이 꺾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60선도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데드 크로스가 이미 두 개가 났죠. 120, 60. 현재 20선 정도만 다시 한번 반등의 기회를 보고 있죠. 그러나 나머지 선들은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해버렸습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추세가 다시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여부는 아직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상황에서 이 코인이 좋습니다, 저 코인이 좋습니다, 이때 매수하세요, 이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 월요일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아, 이 코인 좋아요, 저 코인 좋아요 하면 저도 트레이더인데 이게 지금 좋습니까? 상황 안 좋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이 코인 바닥이 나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런 말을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요, 급등코 받아가셔서 빨리 물 타서 평단을 낮추셔야죠. 그 방법밖에 없어요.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플러스로 나오셔야죠. 이게 얼마나 빠질 줄 알고 지금이라도 플러스로 만드셔서 파동이 아직은 살아있을 때 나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잔잔해질 때 매수 타점 잡아가셔야죠. 이게 저의 전략입니다. 그리고 저 김부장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이거 대응 전략 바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매수하실 수 있게 저의 이런 빠른 흐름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그런데 최근 김 부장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분들도 느끼는 거예요. 더는 혼자 준비하면 안 되겠다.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요, 지금의 하루조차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 매매하느라 많이 힘드셨죠? 사도 불안하고 팔면 후회가 되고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 김 부장의 매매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분할 매수, 매도, 특정 시간대 매매, 손절매가 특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stop loss bot 걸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프로그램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반복 매매 가능하고요. stop loss bot 설정 가능합니다. 저 김 부장의 매매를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보조지표 설정도 가능하고요. 밤 11시에도 여러분들은 가족과 시간을 보내거나 편히 주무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은 자동으로 설정된 분할 매수 매도를 진행합니다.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패턴 있지 않습니까? 지지선에서 매수를 하고 저항선에서 매도를 하셔라. 새벽 2시에도 특정 구간대에 도달을 하면 자동으로 매도가 실행이 됩니다. 혹시라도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급락이 나올 때도요, stop loss bot이 손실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결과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자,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받느냐죠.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러분 휴대폰 문자창을 여시고요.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 010-3476-2536 김부장 딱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부장 딱 세 글자 보내주시는데 5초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딱 세 글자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동 매매 프로그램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혜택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심야에도 주말에도 직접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에도 다른 분들은 이미 문자를 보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망설이면 기회는 다른 분들께 넘어갑니다. 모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기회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의 결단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